오늘도 영상으로 주님 앞에 앉으신 여러분을 많이 축복합니다. 코로나로 함께 얼굴을 뵈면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각 처소에서 주님 앞에 앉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임하시길 축복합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받들어 올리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아멘.
어려울 때 간절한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합한 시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재앙이 세 번에 걸쳐 나옵니다. 십일 장까지는 일곱 인재앙, 그 다음에 일곱 나팔재앙이 나오고 십오, 십육 장은 일곱 대접재앙이 나옵니다. 그 중간에 십이 장에서 십사 장은 삽입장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재앙의 시대를 살고 있는 그 권면입니다. 오늘 십삼 장에 나오는 두 짐승은 용의 화신이요 하수인으로서 황제 숭배를 통하여 제국을 지배하고 또 교회를 또 성도를 핍박하는 세력을 말합니다. 사도 요한은 십삼 장 일 절에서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과 짝을 이루는 오늘 본문 십일 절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짐승은 어린 양처럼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모방하는 가짜 존재라는 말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또 십오 절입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아멘. 실제로 이렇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지만 그러나 다 거짓이라는 말입니다. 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며치든 다 죽이게 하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않는 자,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또 계시록 십삼 장에는 육육육이라는 짐승의 숫자, 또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의 또 숫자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육육육이라는 말은 육백육십육이라는 그 말은 십삼 장 십팔 절에 있습니다. 상징적인 숫자를 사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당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은유로, 묵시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성도들은 육육육이라고 하면 다 통하는 말입니다. 자기들끼리 통하는 말입니다. 당시에는 히브리어 헬라어 알파벳이 나타내는 숫자로 단어가 지닌 뜻을 풀어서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게마트리아라는 표시법입니다. 고대인들은 이런 해석법에 익숙해서 폼페이에서 나온 유물 가운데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헬라어로는 또 예수라는 이름을 팔팔팔로 표기했습니다. 육육육이라고 표기한 이 이름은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가장 많이 박해하던 로마 황제 네로의 이름입니다. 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할 것 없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한 사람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육육육이란 표를 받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칠 장에서는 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받듯이 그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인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도 짐승의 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는 하나님의 인을 받는 것과 정반대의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 숭배를 한다는 것은 로마 제국을 섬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력이 아무리 크고 강하다 해도 거짓 존재라는 말입니다. 거짓 존재는 이 땅에서는 승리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모두 하나님 앞에 설 때 심판받을 존재이며 영원한 생명이 없습니다. 로마 제국에 경배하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로마시에 사는 노동조합에 가입하지 않기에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수많은 박해와 순교를 당할 수밖에 없는 한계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로마의 권력이 아무리 하늘을 찌른다 할지라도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성도들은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치심을 받은 자는 믿음으로 박해와 고난을 이기며 순교했습니다.
그래서 일제 치하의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삼배에 거부하며 순교하셨습니다. 지금도 북한의 많은 성도들이 수용소에서 상상할 수 없는 박해를 받고 때로는 순교로 믿음의 정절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는 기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더 많이 순교하고 또 고난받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는 이런 핍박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돈이 우상인 시대에 주님을 위해서 내가 손해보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처럼 조금 믿음 가지고도 믿음을 배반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자연재해를 겪으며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코로나와 폭우와 폭염과 우리 앞에 놓인 여러 문제들을 놓고 기도할 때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일하십니다. 모두 축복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올 수도 없어 하나님 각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요한계시록에 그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성도들이 많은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아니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정절을 지키며 그 많은 박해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 고난을 이겨내며 순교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 어떤 믿음의 시련이 와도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코람데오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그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평강과 기쁨이 늘 넘치게 하시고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도울 수 있는 그런 넉넉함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위축될 것이 아니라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 주신 지혜로 이 코로나 시대를 지혜롭게 이겨나가며 하나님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잘 도와주는 그런 넉넉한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너무도 많이 번성하고 또 이렇게 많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소멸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코로나가 하나님 더 많이 확산되지 않도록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료진들과 또 아버지 환우들을 지켜주시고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의료진들을 축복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과학자와 하나님 의사 선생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치료제와 백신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것이 개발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세계 경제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께서 통치하셔서 하나님이 어려운 경제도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해를 입은 이재민들이 정말 망연자실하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가족을 잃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삶의 모든 터전을 잃고 힘들어합니다. 위로하여 주시고 복구될 수 있도록 우리도 한마음 한뜻을 합하여 하나님 도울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폭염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 태풍이 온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 금지법이 통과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불꽃 같은 영으로 지키시며 영권을 더하시고 하나님 건강으로 힘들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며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물질로도 어려움 없도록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에 이 어려운 때에 오히려 하나님 더 큰 도구가 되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우들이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 환우들을 주님 찾아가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 환부마다 주님 보혈로 흠뻑흠뻑 적셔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서 속히 아버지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모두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우리를 은혜 가운데 마음껏 복의 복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축복하심이 코로나로 어려운 가운데도 주님 앞에 머리를 숙인 주의 거룩한 백성들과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위에 마음껏 복의 복을 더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